잠언 일 장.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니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지략을 얻을 것이라. 잠언과 비유와 지혜 있는 자의 말과 그 오묘한 말을 깨달으리라. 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어, 내 아들아, 내 아비의 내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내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는 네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네 목에 금사슬이니라. 내 아들아, 악한 자가 너를 깰지라도 따르지 말라. 그들이 네게 말하기를 우리와 함께 가자. 우리가 가만히 엎드렸다가 사람의 피를 흘리자. 죄 없는 자를 까닭없이 숨어 기다리다가 스올같이 그들을 산채로 삼키며 무덤에 내려가는 자들같이 통으로 삼키자. 우리가 온갖 보화를 얻으며 빼앗은 것으로 우리 집을 채우리니 너는 우리와 함께 제비를 뽑고 우리가 전대 하나만 두자 할지라도 내 아들아, 그들과 함께 길에 다니지 말라. 네 발을 금하여 그 길을 밟지 말라. 어, 대저 대저 그 발은 악으로 달려가며 피를 흘리는 데 빠름이니라. 새가 부는 데서 그물을 치며 환희를 입거늘 어, 그들이 가만히 엎드림은 자기의 피를 흘릴 뿐이요 숨어 기다림은 자기의 자기의 생명을 해할 뿐이니 이익을 탐하는 모든 자의 길은 다 이러하여 자기의 생명을 잃게 하느니라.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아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발하여 이르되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어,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어, 내, 내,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폈으나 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어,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에 내가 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에 내가 비웃으리라. 너희의 두려움이 강풍같이 임하겠고 너희의 재앙이 폭풍같이 이르겠고 너희에게 근심과 슬픔이 임하리니 어, 그때에 어, 그때에 너, 너희가 나를 부르리라. 그래도 내가 대답하지 아니하겠고 부지런히 나를 찾으리라. 그래도 나를 만나지 못하리니 대저 어, 대저 너희, 너희가 지식을 미워하며 여호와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며 어, 나의, 나의 교훈을 멸시함, 나의 교훈을 받지 아니하였, 아니하였, 아니하고 나의 모든 책망을 업신여겼음이니라. 그러므로 자기 행위의 열매를 먹으며 자기 꾀에 배부르리라. 어, 어리석은 자의 퇴보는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위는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이 두려움 없이 안전하리라. 아멘. 뭔가 어려웠던 부분 있잖아.
음,
뭐 막 악한 자가 널 끌지라도 따르지 말라. 뭐 막 그게 다 있잖아.
음,
너는 악한 막 마귀가 너를 막 괴롭히고 나랑 같이 가서 게임하고 맨날 유튜브만 보고 공부는 하지 말고 맨날 놀기만 하자 이러는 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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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거기에서 하나님이 걔랑 어울리지, 그냥 어울리지 말고 성경 말씀에만 집중해 이런, 이런 거잖아. 내 발을 그만 그 길을 밟지 말라. <laughs> 넌 또 그, 그 또 아버지가 하나님이 어, 내, 내 발, 내 발을 금, 금에서 그 발을 아예 밟지 마 이러는 줄 알았어.
음,
근데 그게 아니라 그 악한 자가 널 끌지라도 아예 따르지 말라는 거지.
음. 그치. 그래, 그 구절이 제일 마음에 들었어?
아니, <laughs> 그냥 말해본 건데.
<laughs> 그럼 뭐야?
<laughs>
<laughs> 그럼 제일 마음에 드는 구절이 어떤 거야?
나는 어, 이십일, 어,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이 마음에 들어.
응, 응, 그냥 읽어줘봐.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발하여 이르되.
응? 응. 근데 그게 왜 마음에 들어?
왜냐면 지혜가 말하는 것 같고 뭔가 지혜가 너희들은 예수님을 안 믿잖아.
음, 음.
그러니까 다 말하는 거야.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 좋아해. 그리고 너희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해. 그리고 미련한 자들은 지식, 하나님, 하나님이 주신 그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때까지 할 거야. 좀 정신 좀 차려. 뭔가 이러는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정신을 어 드는 것 같아.
어, 음, 어, 진짜, 어, 진짜 대단하다.
그래서 나는 이게 마음에 들어.
다니가 그렇게 지혜로운 애가 아닌데, 사실은, 그치? 계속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하니까 이제 네 거가 되는 거야.
또 이거 또
그치? 너 삶에 적용되고, 그치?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은 어, 잠언 일 장에서 삼십삼 절까지 어떤 그 말씀이 읽, 어, 읽고 한번 다 외워보고 어떤 구절이 더 좋은지 한번 댓글로 많이 해주시면 저희가 그걸 읽어서 또 다시 한번 외워보겠습니다.
음, 그래. 알겠어.
네.
자, 그러면 또 이제 일 장은 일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인데 이 장은 일 절부터 이십이 절이더라고.
이십이 절? 어머, 너무, 너무, 너무 짧네.
어, 짧지. 음, 행복하다. 그치? 음, 그 짧아서 행복해. 그치? 힘들어서. <laughs> 일,
이거는 너무 어려워가지고, 아, 나 이거, 이거 다 못할 것 같은데.
그래. 우리가 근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교회도 잘 못 가고 좀 이런 것들이 있지만 이제 집에서 좀 깨어 있어서, 그치?
음. 응? 응.
이게 말씀만이 우리가 살 길이고 말씀만이 우리가 진짜 이렇게 어둠의 세계에서 살아날 수 있는 빛이야. 그치? 너, 너랑 엄마랑 어, 엄마 솔직히 다 못 외워서 너처럼. 가르치기는 되게 잘 가르치는데 그게 안 돼. 너처럼 머리가 안 돼. 그래서 하지만 엄마도 열심히 같이 하는 걸로 하자. 알았지? 어, 김다은 잘했어. 화이팅!
화이팅. 이 장도 열심히 한번 외워서 여러분들 기쁘게 해줄 마음 먹었습니다. 그럼 빠빠이. <laughs>
빠이빠이.